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평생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도 모자랄 사람들이지만 특별히 해마다 추수감사주일이면 이 감사의 고백과 표현을 더 풍성히 올려드리는 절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고 또 우리 예배 강단을 이렇게 풍성한 과일과 곡식으로 장식하기도 하고 또 특별한 감사의 봉헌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는 여전히 부족함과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감사를 제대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고백과 표현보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진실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작은 감사에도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 감사할 일들이 더 커지게 하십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사무엘하 칠 장에 소개되는 다윗의 이야기는 감사가 더 큰 감사를 낳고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는 놀라운 감사의 원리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감사의 원리는 은혜 받았으면 감사를 표현하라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은혜 받았으면 감사를 표현하라. 예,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우리는 이 원리를 배우고 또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다윗은 비로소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왕이 되고 나라 안팎의 모든 대적이 다 사라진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이제 다윗성에서 두로 왕이 선물로 준 그 백향목으로 궁궐을 짓고 평안히 살게 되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얼마 전 이 다윗성에 하나님의 법궤를 데려왔기에 하나님의 임재를 그 어느 때보다 더 가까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가 지금껏 한 번도 누려보지 못한 평안과 은혜의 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런 평안과 은혜에도 불구하고 왠지 마음이 평안하지 않았습니다. 며칠을 계속 고민하던 다윗이 선지자 나단을 불러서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다윗이 왜 요사이 마음이 불편했는지 드디어 밝힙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좋은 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휘장, 즉 천막 가운데 있어서 내 마음이 편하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자기 궁과 하나님의 법궤가 너무 비교되는 예, 그런 모습으로 어, 그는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나의 모든 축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는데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 뭐라도 해드려야겠다, 그런 뜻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이 성전을 짓기를 원했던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고마운 마음입니까? 사실 다윗뿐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그 감사의 마음을 가질 뿐 아니라 마땅히 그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때에 우리는 얼마 동안은 그 감사한 마음을 정말 간절하게 가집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그 감사의 마음은 금방 희미해지고 어느새 내가 누리는 것들이 당연하다 여기는 마음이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그래, 내가 진짜 고생을 했지. 그 사울왕 밑에서 십수년간 쫓겨다니면서 광야에서, 동굴에서, 블레셋에서 얼마나 고생했어. 게다가 사울왕이 죽고도 칠 년 반을 묵묵히 인내하며 기다렸지. 솔직히 다른 사람 같았으면 벌써 사울왕과 그 가족들을 죽이고도 남았을 텐데 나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그토록 인내했잖아. 나 같은 성군이 또 어디 있겠어. 그러니 하나님도 감동하신 거지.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누리는 게 다 하나님의 은혜야. 여러분, 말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면서 이 은혜를 누릴 자격과 공로가 솔직히 자기에게 있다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당연한 것, 나에게 당연한 것이 됩니다. 그래, 내가 그렇게 순수하게 열심히 헌신했으니 하나님이 이렇게 높여주시나 봐. 이런 직분도 주시나 봐. 이런 선물을 주시나 봐. 정말 교묘하게 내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어오면 나의 나 된 것은 더 이상 은혜가 아닙니다. 우리가 최근에 부르는 은혜라는 찬양의 고백과 반대가 되는 거죠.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가사는 이런데 그 은혜가 당연한 것이었어 라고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안 그럴까요? 저도 정말 그렇게 마음이 바뀌는 것들을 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감사하다는 것을 마음에 느낄 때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사를 다윗처럼 표현해야 합니다. 먼저는 나의 언어로 표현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제게는 너무나 과분합니다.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입술로 고백해야 합니다. 저도 예, 이 고백을 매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처럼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 너무 귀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목사가 되었습니다. 한 주 한 주 말씀을 전하고 목회하는 것이 그저 은혜이고 제게는 과분합니다. 삼 년이 지나면 이젠 좀 담담해질 법도 한데 저는 매일 이 감사를 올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감사를 저 혼자만 생각하고 기도하는 게 아니, 아니라 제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틈만 나면 고백합니다. 저는 정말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이 이런 기회를 주셨습니다. 가식적인 겸손이 아니라 제게 주신 은혜를 당연히 여기지 않으려고 늘 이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말로 이 감사를 표현할 때 그 감사는 늘 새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언어만 아니라 삶으로도 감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즉, 내가 받은 은혜를 갚으며 살라는 것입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갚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내가 받은 재능과 시간과 물질로 헌금으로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누군가를 섬기는 것이죠. 그래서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흘러가게 하는 것이죠. 말로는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면서 그 넘치는 은혜를 누군가와 나누지 않으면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에게 부어주시지 않으십니다. 물론 하나님이 너 왜 안 내나? 안 섬겨? 그러면 없어. 그렇게 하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더 이상 은혜 없이 살게 됩니다. 제가 이것을 이렇게 분명하게 깨달은 어, 글을 예, 어느 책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어, 안수 집사님이 쓴 글이었는데 그 한 문장을 읽고 한참 생각이 거기에 머물렀습니다.
감사하지 않는다고 주는 벌은 없다. 그러나 감사하지 않는 삶 그 자체가 형벌이다. 감사하지 않는 삶 그 자체가 형벌이라는 거죠. 그러니 그 마음에 행복이 있겠습니까? 기쁨이 있겠습니까? 그게 형벌이라는 거죠. 저는 그 글을 읽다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평생 이 형벌은 받지 않으면 좋겠다. 늘 감사하며 살아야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의 언어로, 우리의 삶으로 늘 표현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감사의 원리는 나의 소망이 거절되었을 때도 감사하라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의 소망이 거절되었을 때도 감사하라. 예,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간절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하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아름답고 거룩한 소망입니다. 다윗의 이 소망을 들은 나단 선지자도 감동한 나머지 왕이시여 그렇게 하십시오 하고 축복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하나님께서 그 나단 선지자에게 찾아가셔서 아니라고 말씀하시며 다윗 왕에게 다시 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오 절부터 칠 절의 내용입니다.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 말하였느냐. 한마디로 하나님이 No 하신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본문에는 명확한 이유를 말씀하고 있지 않지만 역대상 이십이 장 팔 절에 이 같은 내용을 기록한 말씀에 다윗이 왜 성전을 짓지 못하는지 하나님이 다윗에게 직접 말씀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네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다윗은 성전을 짓기에는 사람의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화평케 하는 자의 손으로 건축하시겠다는, 건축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이 이유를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바로 수긍했겠습니까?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 같으면 이해가 잘 안 될 뿐 아니라 억울한 마음도 들지 않았겠습니까? 아니, 내가 지금까지 전쟁을 한 것이 내가 전쟁을 좋아해서 그랬나? 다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지키려고 한 것이 아닌가? 골리앗과 싸울 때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모욕하는데도 이스라엘 어느 누구 하나 안, 나, 안 나서니까 어린 내가 죽을 각오하고 싸웠던 것 아닌가? 그 후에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히니까 왕의 명령으로 나가서 싸웠고, 또 지금까지 전쟁에 나갈 때마다 내가 늘 하나님께 나갈지 말지 여쭈었고 하나님이 가서 싸우라 해서 목숨 걸고 싸워서 나라를 지켰는데 이제 와서 나는 피를 많이 흘려서 성전을 못 짓는다 하시니 와, 진짜 억울하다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결정, 어떤 거절에 대해 정말 이해가 안 가는 일들이 종종 있지 않으십니까? 그것이 나의 선한 소망이나 열정으로 어떤 일을 이루려고 하던 거였다면 우리는 더 당황스럽고 충격과 고통, 그 고통을 느끼기도 합니다. 다윗은 어쩌면 나단 선지자를 의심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저 선지자가 왜 밤새 마음을 바꿨지? 정말 하나님의 뜻이 맞을까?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다윗은 조금도 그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즉시 수용하고 감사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다윗의 몸에서 날 아들이 그 성전을 건축할 것이라고 하신 말씀도 있었지만 다윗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온전히 믿었습니다. 그랬기에 다윗은 하나님이 그어주신 선을 신뢰했고 감사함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더 높은 감사입니다. 우리 찬양 중에 예수 이름 높이세라는 찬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소망이 끊어질 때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삶의 주관자 되신 그분 앞에 나의 무릎을 꿇어 경배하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에 나는 그럼에도 감사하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감사, 가장 높은 감사가 있다면 그것은 감사하기 어려울 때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지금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계신 분이 있습니까? 도무지 감사할 상황이 아니고 감사할 제목을 아무리 찾아도 떠오르지 않는 분이 계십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과 의지와 생명을 짜내어서 하나님 앞에 눈물겨운 감사를 올린다면 우리 하나님 그냥 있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우리가 상상도 못할 놀라운 은혜와 감사의 선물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의 원리 세 번째는 미래에 약속하신 축복을 믿음으로 감사하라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미래에 약속하신 축복을 믿음으로 감사하라. 예. 우리의 감사는 이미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또 내 뜻대로 안 돼도 믿음으로 감사하지만 미래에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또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 했던 다윗의 뜻을 하나님은 거절하셨지만 그는 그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이 누구보다 기쁘게 받아주셨습니다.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이 말씀 속에는 성전 건축을 거절하신다는 뜻도 있지만 부모가 어린 자녀의 그 착한 생각을 기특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도 담겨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럼 세 살짜리 아기가 엄마 아빠를 위해서 아침을 차려주겠다고 예, 부엌에 가서 칼과 불을 쓰려고 하면 예, 엄마 아빠가 못하게 말리죠. 예, 네가 나를 위해 밥을 차려주겠느냐 이렇게 하죠. 그러나 그 마음은 얼마나 예쁩니까? 그래서 엄마 아빠는 이 아이를 위해 오히려 더 큰 선물을 생각합니다. 그날 예, 주방놀이 기구를 예, 선물해 주는 것입니다. 아니면 그런 게 잘 갖춰져 있는 키즈 카페로 데려가는 거죠. 아, 요즘은 그거 몇십만 원 하더라고요. 예, 진짜만큼 비싸요. 네. 부모는 아이가 만든 장난감 음식을 대접받으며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가집니다. 여러분, 이게 부모의 마음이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다윗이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겠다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더 놀랍게 축복하십니다. 그 내용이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어집니다. 우리가 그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하나님은 다윗의 이름을 높여서 모든 사람들이 기억할 위대한 이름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다윗은 역사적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믿음의 후손들이 기억할 위대한 종이 되었습니다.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은 다윗 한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 전 공동체를 이제 떠돌아다니지 않도록 정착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놀랍지 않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겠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을 지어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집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집안, 다윗의 가문이 늘 왕궁에 거하게 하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 십삼 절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십육 절에도 너의 집과 너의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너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여러분, 얼마나 놀랍고 엄청난 약속입니까? 그런데 이 약속에는 우리가 쉽게 보지 못하는 엄청난 축복이 숨겨져 있습니다. 십육 절에 다윗의 가문이, 가문이 영원히 보존되고 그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는데 이 약속이 후에 어떻게 지켜집니까? 영원히라고 했지만 실제 다윗의 왕조는 오백 년 후에 끝이 나고 이스라엘 나라도 망합니다. 그러면 이 약속은 불발되었나요? 아닙니다. 그 이스라엘이 망하고 오백 년 뒤에 다윗의 후손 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십니다. 그분은 사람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를 위한 구원을 이루시고 온 세상 위에 만왕의 왕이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다윗은 그 영원한 나라의 첫 왕이 된 것입니다. 그는 그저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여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한 것뿐이었는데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미래의 축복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다윗이 이 약속을 듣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는 자신의 기도처에 들어가서 털썩 주저앉습니다. 조금 전에 성전을 못 짓는다고 해서 약간 남아있던 그 서운한 마음도 싹 사라지고 그는 어안이 벙벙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뭐라고, 저의 집안이 뭐라고 저를 이렇게까지 높여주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도 작다고 여기시고 저의 가문에 있을 먼 미래의 축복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이십구 절까지 무려 열한 절에 걸쳐서 길게 그 감사와 감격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다윗의 감사와 하나님의 축복을 보며 중요한 원리를 보게 됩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더 큰 감사의 제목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은혜를 은혜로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더 놀라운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감사는 더 큰 감사를 낳고 은혜는 더 큰 은혜로 쌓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원리대로라면 반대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불평은 더 큰 불평을 낳고 원망은 더 큰 원망을 낳습니다. 여러분, 어떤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에 다윗의 감사를 통해 이 놀라운 축복의 원리를 듣고 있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들을 돌아보며 여러분 감사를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응답하심도 감사하고 거절하심도 감사하고 기다리라 하심도 믿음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도 있는 줄로 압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감사를 선택한다면 하나님은 그분의 감사에 더 놀라운 감사 제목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는 설립 팔십 주년을 맞아서 감사할 제목이 너무나 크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우리 부산중앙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이 지역과 민족과 열방을 위해 놀라운 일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와 다음 세대를 향한 더 놀라운 부흥을 꿈꾸게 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놀라운 소망으로 우리 하나님께 큰 감사를 올려드립시다. 끝으로 우리가 이 다윗의 감사의 기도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한 대목을 말씀드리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뭡니까? 다윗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는 뭐라고 기도해야 할지 기도 제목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드릴 기도의 내용을 끝으로 아뢰입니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십니다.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아멘. 다윗은 자기 평생에 올려드릴 기도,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기도 제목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이 올려드린 이 평생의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우리 자녀들과 다음 세대, 우리 믿음의 후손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복을 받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십시다. 그들을 통해 우리 시대보다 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주님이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실까요? 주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참되십니다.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 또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에 주시는 그 은혜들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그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셔서 감사 위에 감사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응답하심도 거절하심도 일하심도 그저 감사. 간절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깊은 날에도 고통 중에도 주가 일하심을 믿으며 감사.
감사 위에 감사를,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신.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신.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감사 위에 감사를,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아멘.